안녕하세요. 빠로빠로티비의 다니엘입니다. 저는 이 코로나 시국에 태국 여행을 위해서 태국에 입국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가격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십 박 십일 일 자가격리를 했고요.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은 태국 코로나 상황이 안 좋아서 다시 십오 박 십육 일로 늘었다고 하네요. 비자 관련된 영상이나 입국 시 필요한 서류 이런 것들에 대한 영상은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저는 제가 격리했던 호텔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격리했던 호텔은 파타야에 있는 아스터 호텔입니다. 자, 그러면 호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먼저 볼까요? 주방에는 이렇게 냉장고가 있고요. 밑에는 세탁기가 있습니다. 세탁기에는 코로나 때문에 사용할 수 없다는 안내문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음식은 이렇게 봉지에 싸서 아침, 점심, 저녁에 문 앞에 놓고 가는데요. 다 먹고 나면 봉지에 싸서 앞에 내놓습니다. 보여드릴까요? 네, 이런 식으로 앞에 내놓습니다. 코로나 테스트는 제가 있는 동안 두 번 받았고요. 오 일차 때 한 번, 팔 일차 때 한 번 받았고요. 어, 이렇게 결과를, 어, 병원에서 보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어, 이 호텔에 있으면서 제일 편했던 건 담배를 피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 발코니에서 담배가 가능하고 그냥 저는 안에서 담배를 피웠습니다. 어, 티비는 우리나라 티비 방송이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와이티엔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티비 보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었고요. 어, 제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다른 호텔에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